안녕하세요. 여기는 충남 태안군에 위치한 안면도 고추 수확이 한창인 고추밭에 잠시 왔습니다. 이 더운 날씨에도 수확하시고 계시고 피땀 흘리시는 주민을 만났어요. 힘드시죠?
말은 뭔데요?
자식처럼 키워서 이렇게 수확하시는 귀하신 금손 솜씨. 이렇게 카메라 들이대서 미안해요. 일하시는데.
괜찮요.
애지중지 이렇게 갖고 오셔서 수확하시는 모습입니다. 영상 보시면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실 거죠? 완전히 태양초로 말리고 있는 비닐하우스 건조장이에요. 이렇게 건조장으로 돼 있어서 고추 하나 하나 이렇게 깨끗하게 세척해서 고추를 말리고 있어요. 아주 반짝반짝 윤기가 흐릅니다. 윤기가 반짝반짝 나요. 윤기가 반짝반짝 윤기가 납니다. 고추가 이렇게 예쁜 꽃처럼 깨끗하게 세척해서 말린 거라서 먼지 하나 없이 비닐하우스에서 이렇게 태양초로 말리고 있는 거예요. 아주 잘 말리고 있어요. 아주 요즘 비닐하우스에다 말리니까 100% 태양초가 이게 바로 태양초죠. 이렇게 깨끗하게 알뜰하게 말려서 또 판매를 하신답니다. 고추도 얼마나 큼직큼직하고 좋은지, 어우, 그리고 두꺼워요. 아주 살이 두꺼워요, 고추가. 이렇게 고추가 잘 마르고 있는 광경을 보여드립니다. 지나가는 경운기 소리도 나네요. 고추가 이렇게 잘 마르고 있어요. 잘 마른 고추를 이렇게 봉지에다가 이제 이렇게 담는데, 이거 어우 대단하지요? 이렇게 봉지에다 또 담아서 주인을 찾아가겠지요? 이렇게 잘 말랐어요. 꼭지를 보시면 알아요. 꼭지가 완전 노란색으로 이렇게 난 거는 정말 태양초.
푸르스름한 색깔이 있으면 반태양초, 그리고 기계에다가 쪄가지고 말린 거는 좀 푸르스름한 색깔이 있어요, 꼭지에. 그런데 고추 꼭지가 이렇게 노릿노릿한 거, 노릿노릿한 거, 이것이 바로, 이게 바로 진짜 100% 태양초죠. 알뜰하게 잘 말려놨어요.
뭐요? 또? 그 뭐 갖고 오는 거야?
더운데 고생이 많으셔요. 아유, 세상에.
나는 또 누군가 했지.
예, 누군가 있지요? 저도 다 싸매고 왔어요.
아, 거기는 막 누군가 있어?
주무셔요.
왜 오셨대요?
예? 뭐 할까?
쟤는 옷 입고 어디 가는 거야? 못 떠나요?
고추 농사가 잘 됐지요?
예, 우리는 아주 풍년이에요.
풍년이에요.
예.
작황이 좋고 금액도 잘 받으셔야지 될 텐데.
아이, 싹 빠지요, 우리는.
아, 가격이 좋아야지 되는데, 그죠?
물 먹고 가야지. 물 갖고 가야지. 야, 물 갖고 가.
고추 수확이 한창인 안면도 고추밭이에요. 고추밭에 잠시 와서 힘들게 일하시는 분들을 잠깐 만났어요. 고추가 이렇게 다 수확한 자리인데도 남았네요. 그죠? 고추 나무가 사람이 숨어 있으면 안 보일 정도로 이렇게 무성하게 잘 자라주고 있어요. 고추가 아주 주렁주렁 주렁주렁 이렇게 좋은 상품으로 잘 자라고 있는 고추밭이에요. 안면도 고추는 알아주시죠? 안면도는 해풍 맞고 자란 고추라서 아주 상품이 훌륭하다고 각광받고 있어요. 주렁주렁 달렸어요. 아주 엄청 달렸어요. 이렇게 주렁주렁 달려있는 고추를 수확하고 계신 곳이에요. 고추가 아주 잘 됐어요. 잘 됐는데 금액은 만족하게 받지를 못하고 계신 것 같아요. 이렇게 고추가 잘 자라고 있고 아주 풍년인데 농사 하시는 분들은 피땀을 흘리면서 지금 이 시간은 오전 11시 아주 더운 시간이죠. 더운 시간인데도 불구하시고 밭에 나오셔서 이렇게 피땀을 흘리면서 농사를 하고 계십니다.
예?
이렇게 농사를 하고 계신 분들 생각하면은 금액이 비싸다 싸다 할 수가 없어요. 너무나 힘드신 것 같아요. 이 땡볕에서 더운 날씨에 이렇게 수고하고 계십니다. 여기 남자 어른도 고추 수확하고 계시네요. 고추 농사 잘 되셨어요?
예.
잘 됐어요?
예.
금액을 잘 받으셔야지 될 텐데, 그죠?
22,200원.
금액을 잘 받으셔야지 농사하시고 수고하신 보람을 느끼실 텐데.
장작분이라도 10원이라도 덜 주려고 하지, 그놈들이.
그러게요. 금액 좀 잘 쳐주셔야 일하시는 보람도 있는데.
하긴 또 그놈들도 냉겨 먹여야지.
<laughs> 보시다시피 이 더운 날씨에 지금 주렁주렁 달려있는 고추를 수확하고 계신 주민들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아빠 이리 와. 내 자리로 와. 여기 나랑 여기 같이 오지 마. 나도 들어가야 하잖아.
이렇게 힘든 가운데서도 힘들다 안 하시고 이 땡볕에서 열심히 열심히 고추를 수확하고 계신 주민들이에요.
나도 들어가야 되는데 정신을 나가.
여러분들 고추 사서 드시면서 비싸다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자녀를 키우듯이 자식을 키우듯이 애지중지 키우셔가지고 이렇게 수확하시는 거 보고는 비싸다 소리 진짜 못할 것 같아요. 이렇게 건강한 고추, 안면도 해풍 맞고 자란 최고급 상품의 고추를 수확하고 계십니다.
맞아요. 진짜요.
진짜지요?
여기 고추가 제일 맛있다잖아. 그래서 해남 고추 그런 데가 고춧가루가 맛있는데 거기는 찐데.
여기는 건조장에서 하는 것도 아니고 하우스에다 그냥 직접 말리시잖아요.
그러면 거기는 해남은 맛은 좋은데 찐데. 다른 역은 다
다른 지역 얘기나 하시는 거 아니에요. 예, 여기 것만 얘기해 주시고요. 이렇게 무더위 속에서도 힘들다는 생각보다도 자식을 가꾸듯이 키우듯이 애지중지 이렇게 가꾸시는 주민들을 잠깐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안 땄니?
주렁주렁 아주 잘 달렸어요. 고추가. 건강한 고추지요. 맛있는 고추. 해풍 맞고 자란 고추가 맛있다 해서 최상품이다 해서 영양가치가 높다 해서 일반 지역에서도 일부러 고추밭에 소금도 줘봤대요. 그렇지만 여기서 수확하는 것만큼의 맛은 영양가치는 부족하다 합니다. 여러분께 안면도 고추 예, 좋은 상품 가치가 좋고 맛있는 안면도 고추를 잠시 잠깐 보여드렸습니다. 건강한 고추, 맛있는 고추, 영양고추 많이 드시고 모두 모두 코로나를 물리치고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